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모세가 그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산에 서고 르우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론과 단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서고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아버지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 하체를 드러냈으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짐승과 교합하는 모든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어머니의 딸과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장모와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을 암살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을 향한 사랑을 베풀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보배로운 백성이라고 부르며 여호와의 성민으로 삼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세상에서 높이셔서 그들을 통해 영광 받으시길 원하십니다. 모세는 그 땅에 들어가 해야 할 일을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했습니다. 하얗게 칠해 글씨를 새기기 위한 절차입니다. 거기에 율법의 말씀을 기록하라고 했습니다. 물론 그에 따른 순종도 요구됩니다. 그렇게 새긴 큰 돌은 요단을 건너가 에발산에 세웁니다. 거기서 제단을 쌓도록 했는데 쇠 연장을 대지 않은 다듬지 않은 돌로 쌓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감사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해 기뻐하는 것입니다. 팔 절에선 다시 세운 돌에 초점을 맞춰 이야기합니다. 거기엔 율법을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하라고 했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읽고 이해할 수 있도록 쓰는 것입니다. 소수를 위한 말씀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말씀입니다. 그 돌은 그 땅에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나타냅니다. 다시 말해 그들의 정체성을 새긴 돌입니다. 구 절 십 절에는 그것을 가르쳐 지키게 합니다. 하나님 백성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백성이 되기 위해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 아래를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요구하며 복과 저주를 선포하는 의식이 나옵니다. 열두 지파 중 반은 그리심산에 서고 나머지 반은 에발산에 섭니다. 그리심산과 에발산은 서로 마주보고 있는 산입니다. 레위 사람이 큰 소리로 외칩니다. 축복을 위해 그리심산에 선 레위 사람이 아니라 레위 사람 중 제사장인 사람을 가리킵니다. 제사장의 말은 마주보고 있는 두 산 사이에 울려 퍼져서 모두에게 잘 전달되었습니다. 십오 절부터 나오는 내용은 모두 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제사장이 지켜야 할 율법을 제시하면 백성들은 아멘으로 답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제시된 내용은 열두 가지로 다음과 같습니다. 우상을 은밀히 세운 자는 저주를 받는다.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아버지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짐승과 교합하는 모든 자는 저주를 받는다. 부모의 딸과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장모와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이웃을 암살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이와 같은 내용들을 선포하고 백성들은 각각 아멘으로 답해야 했습니다. 이 내용들은 모두 앞에서 나왔던 법의 반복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부모와 가족에 대한 신의와 이웃에 대한 의로움을 요구한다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복에 대한 말씀이 없습니다. 그것은 내일 본문에서 다룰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보배로운 백성, 여호와의 거룩한 백성이 따라야 할 말씀입니다. 귀족 집안의 부모가 그들의 자녀들에게 귀족으로서 지켜야 할 명예와 책임이 있다는 것을 가르치고 상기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마땅히 이와 같이 살아야 할 삶이 있다고 제시하는 것입니다. 어떤 규칙을 지키며 살 때 자유는 제한됩니다. 그러나 자신의 자유를 제한하여 지켜야 할 가치가 있다면 그것은 불편할 수도 있지만 필요하고 좋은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안전에 대한 규칙이 그렇습니다. 안전에 대한 규칙은 우리 자유를 제한합니다. 신호등 앞에 멈춰서 기다려야 합니다. 지정된 곳에서는 지정된 속도로 달리는 속도를 맞춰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안전합니다. 사람들의 건강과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를 제한하는 불편이 있지만 지키는 것입니다. 가치를 아는 사람들에겐 규칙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규칙은 필요한 것입니다. 유익한 것입니다. 명예로운 것입니다. 그리고 지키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기만 할 뿐 아니라 우리 마음에 새깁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게 하십니다. 새 마음을 주십니다. 순종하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큰 복입니다. 명예롭고 가치 있게 살게 하시는 은혜입니다. 큰 대회에서 수상한 학생이 있거나 좋은 학교로 진학한 학생이 있으면 학교에 현수막을 내겁니다. 명예롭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 학생은 이름과 얼굴이 알려지고 나면 말과 행동에 제약을 받습니다. 명예를 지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명예로운 말과 행동을 할 때 자기 이름을 지킬 수 있습니다. 드러난 사람은 그만큼 더 높은 수준의 삶을 요구받습니다. 신자의 모습이 딱 그와 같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의로운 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의롭다 여기든 그렇지 않든 의롭다 칭해졌습니다. 그 이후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삽니다. 그리스도의 명예를 가지고 삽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립니다.
우리는 그 명예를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할 것입니다. 마땅히 받으셔야 할 영광이 우리로 인해 가려지기도 하고 드러나기도 할 것입니다. 교회, 신자, 성도, 의로운 자, 그와 같은 무게를 가진 칭호입니다. 지금 사회는 명예를 지키기보단 실리를 우선하는 것 같습니다. 잠깐의 부끄러움이 돈이 된다면 얼마든지 이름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가 떨어지게 할 이름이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이름이 온 세상을 창조하고 다스리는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아무렇게나 살 수 없습니다. 희생하고 손해보고 참더라도 지켜내야 할 이름이 있습니다. 명예로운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되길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의롭다 칭하시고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명예로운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 전부를 통해 하나님께 마땅한 영광이 돌려지게 하옵소서. 우리 연약함까지도 선하게 쓰셔서 영광의 찬송이 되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